어느 날 갑자기 아이폰 캡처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 경험 있으신 분들 계신가요? 제가 아이폰 텐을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화면을 캡처하려고 하니까는 한 이 주 전부터 캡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일시적으로 오류겠거니 했는데 어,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심지어 화면 녹화도 안 돼요. 기본적으로 아이폰 텐에 탑재가 되어 있잖아요. 아이폰 화면 녹화 기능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일까 굉장히 곰곰이 고민을 하다가 결국 원인을 찾아냈습니다. 그 원인이 뭐였냐면은 제가 최근에 설치했던 건강보험 앱 때문이었는데요. 앱 설치 당시에는 화면 캡처가 차단 당한다는 것에 대해서 어, 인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앱을 살펴보니까는 관련 내용이 있더라고요. 여기 어떻게 나와 있냐면요. M 건강보험 앱을 구동하는 경우에는 화면 캡처 기능이 차단되며 아이오에스 정책상 앱 종료, 앱 삭제, 폰 재부팅한 후에도 화면 캡처 기능이 차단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화면 캡처 차단을 해제하는 방법도 함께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래 차단 해제 선택, 제한 허용 프로파일 설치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차단을 해제해 볼게요. 이 웹사이트가 구성 프로파일을 표시하기 위해 설정을 열려고 합니다. 이 동작을 허용하겠습니까? 예, 허용을 해주시고요. 네, 허용 프로파일을 설치할게요. 설치 완료됐습니다. 완료. 그럼 한번 캡처가 되나 확인해 볼까요? 네, 화면 잠금 버튼과 볼륨 up 버튼을 눌러 볼게요. 어, 캡처가 됩니다. 그러면 화면 녹화 버튼 한번 해볼까요? 여기 화면 녹화 버튼 있고요. 눌러볼게요. 네, 화면 녹화가 됩니다. 네. 네, 아주 간략하게 아이폰 화면 캡처가 안 될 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물론 경우는 다 다를 거예요. 그러나 조금만 고민해 보시면은 어떠한 앱 때문에 화면 캡처가 잠겼는지 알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화면 캡처가 안 됐다면 최근에 어떠한 앱을 설치했는지 고민해 보시고 해당 앱에서 답안을 찾아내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